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이번에는 계단 오르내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나만의 블럭을 이용을 할 거고요. 음, 여러분이 계단을 올라갔다가 또 계단에 내려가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계단 오르기, 계단 내려가기를 나만의 블럭으로 만들어서 여러 번 호출을 해주면 계단 오르내리기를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계단 올라가는 거 볼 수가 있죠. 네, 그 다음에 계단 내려오는 거 볼 수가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몇 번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것은 계단 오르기라는 별도의 나만의 블록을 정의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또 계단 내려가는 부분을 어, 나만의 블록으로 네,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이 몇 번이든지 계단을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이제 반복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어, 출발점 지정을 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몇 번 반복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지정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스크래치 화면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스크래치 화면이고요. 먼저 우리가 계단 오르기와 계단 내려가기에 어울리는 배경과 스프라이트를 준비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고양이 스프라이트는 우리가 삭제하도록 할까요? 네. 자, 삭제 눌렀습니다. X 부분을 눌러주면 이제 삭제가 되는 거죠. 자, 계단을 오를 사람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프라이트 고르기를 누릅니다. 거기서 사람들을 눌러볼까요? 네, 사람들에서 자, 여러분이 음, 걸어가기 좋은 네, 사람을 찾아주면 되겠죠. 마우스를 놔두면 어때요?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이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얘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배경을 삽입해야 되겠죠. 그래서 배경은 배경 고르기를 누릅니다. 자, 여기서 실외를 눌러볼까요? 네, 실외에서 계단이 있는 모양이 있죠? 한번 클릭해주면 해당된 계단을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나만의 블럭을 만들 건데 나만의 블럭이 좀 생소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반복되는 과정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의 보따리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걸어가는 사람이 선택된 상태에서 네, 코드 탭에 보면은 나만의 블럭이라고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까요?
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 나만의 블럭이다 라고 보여지죠. 네, 그럼 이제 블럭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다가 해당된 이 보따리에 대한 이름을 적어주는 건데 우리는 계단 네, 오르기라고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별다른 건 없고 바로 이제 우리가 확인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계단 오르기라는 블럭이 이제 추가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이 사람이 걸어갈 때는 어때요? 계단이 이렇게 비스듬하죠. 그래서 자, 각도를 가져오겠습니다. 동작에 보면은 이제 방향 보기가 있습니다. 방향 보기 몇 도로 볼 거냐? 사십오 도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네, 사십오로 입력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얼만큼씩 움직이겠다. 동작에서 움직이기를 가져와서 얼만큼 움직일 거냐면 삼십만큼씩 우리가 움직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걸어가는 모양으로 만들려면 어때요? 이 모양이 한 가지 정지된 것이 아니라 걸어가는 듯한 모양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모양에 보면 이렇게 걸어가는 단계 단계가 이렇게 보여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그래서 형태에 보면은 네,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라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초 정도 기다렸다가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어해서 일 초 기다리기 블럭을 가져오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계단을 올라가는 블럭이 되고요. 계단을 내려가는 블럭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또 여러분이 나만의 블럭을 눌러서 블럭 만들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블럭에 대한 이름을 적으세요 그랬죠? 그래서 계단 내려가기다 라고 해주도록 하죠. 네. 그리고 확인 해주면 네. 그러면 계단 내려가기다 라는 이제 이렇게 나만의 블럭을 음, 꾸밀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거죠. 나머지는 여기랑 같죠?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복사를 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요. 그럼 내려올 때는 어때요? 방향이 이제 달라지니까 마이너스 백삼십오 도로 네, 잡아주도록 하고요. 얼만큼씩, 삼십만큼씩, 그 다음에 일 초 기다리겠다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 그러면 이 다음에는 어떻게 구현을 할까 또 우리가 또 곰곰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